안녕, 김두플이야. 오랜만에 시세 얘기를 하러 왔어. 오늘 스카니아 경매장에서 판매 중인 솔 에르다 조각 시세를 봤는데 다소 충격적이더라. 3주 전 영상에 비수기 시즌의 코젬은 120만 메소에서 140만 메소로, 솔 에르다 조각은 800만 메소에서 900만 메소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는데 코젬은 어느 정도 적중했지만 솔 에르다 조각은 예상 외로 많이 떨어졌더라고. 무려 25% 넘게 하락한 모습이지. 비수기의 영향은 코어 젬스톤과 솔 에르다 조각에만 국한되지 않아. 대표적으로 칠흥 노작템에도 영향이 있어. 마력이 깃든 안때는 몇 주 전만 해도 40억 초중반이었지만 현재는 20% 하락한 30억 초중반으로 시세가 형성되었고, 11억 정도에 팔리던 가디언 엔젤링은 30% 하락한 8억대로 구입할 수 있어. 따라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? 비수기 시즌 메이플의 쌀먹 효율은 하락하고 우리는 이때 타이밍을 봐서 spec up을 하면 되는 거야. 메린이들은 코강을 하면 될 것이고, 매청년들은 템을 사면 될 것이고, 매노인들은 6차 강화를 하면 돼. 다들 성수기 때 시세 너무 올랐다 울지 말고 돈 쓸 사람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자.